전 애인이 나 결혼해 다른 사람보다도 너에게 꼭 축하받고 인정받고 싶어. 꼭 와줘. 당신은 갈 것인가요? 안 갈 것인가요?
또라이 한 명 더 있네 여기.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. 얘는 도핑 테스트를 해야 돼요 이런 애들은.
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진짜로.
아, 거기를 왜 가요? 미친. 지금 굉장히 점잖으신 분도 굉장히 지금 화가 많이 나셨어요. 축의금을 대신 받아준다 거기 가서. 그거는 경찰서 가요.
약간 축의금 테이블 따로 만든 다음에 credit card machine도 하나 갖고 와가지고. <laughs> 축의금 못 뽑아오신 분 계신가요?
어?
여기다가 해주시면 됩니다. 예예.
아, 그래서 매장을 따로 차려서 <laughs> 거기서 축의금을 슈킹한다고?
심지어 축가를 부탁하면 아, 축가해줄 수 있죠. 결혼은 미친 짓이. <laughs> 정말 그렇게 생각해. 복수해야죠. 하얀 색깔 원피스나 드레스 입고 저도 가야죠. <laughs> 신부보다 더 예쁜 하얀 드레스 같은 거 입고 <laughs> 부케 들고 결혼 축하해.
웨딩드레스를 입고 가는 거야?
그 신부 옆 반대쪽으로 서가지고.
아, 그 결혼식에 가는데 애도 한 명 데려간다. 와, 이거는 좀 크리티컬인데.
그리고 애한테 일부러 마스크를 씌운 다음에 아니야 아무 말도 하지 마 괜찮아 돌아오실 거야 돌아오실 거야. <laughs> 아빠라고 부르고 싶은 거 알아.
아,
네 마음 엄마가 모르는 거 아니야.
사람들 앞에서
그렇죠. 사람들 앞에서
초토화네. <laughs> 그냥 그 결혼식에 핵을 떨궜네.
<laughs> 그냥. 그렇죠.